안녕하세요. 46억짜리 고택과 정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 충남 아산에 도착을 했습니다. 고택에 도착했습니다. 야, 이 마당에 이 소나무가 진짜 예사롭지가 않네요. 이 모양 하나하나가 진짜 이 오래된 세월을 느낍니다. 이 앞에 특히 큰 소나무는 진짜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
우리나라에는 8군데 이런 민속마을.
이런 소나무가 마당에 지금 많이 심어져가 있거든요.
강원도, 제주. 영주에서
이 고택이 대략 한 200년쯤 되는 고택입니다. 근데 여기 후손들이 재산 관리를 잘못해 가지고 법원 경매까지 나오게 됐는데, 그 경매 감정가가 46억에 나온 물건입니다. 그래서 아산시에서 이거를 경매를 통해 가지고 36억에 구입을 했습니다. 이 정원 안에 이렇게 또 연못도 만들어져 있네요. 근데 보니까 저 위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게 돼 있는데, 언뜻 보면은 느낌이 경주에 있는 그 포석정 있죠. 그거하고 분위기가 비슷합니다. 이렇게 물길을 다 만들어 놨네요. 이 오래된 향나무도 보이고, 이쪽에는 석탑도 있네요. 이 정원하고 고택하고 진짜 완전 명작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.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얼마 전까지 여기에 사람이 살았다고 합니다. 이제 아산시에서 원래는 이제 사유지지만은 아산시에서 이제 구입을 해가지고 그 공익적인 이제 건축물이기 때문에 그 시민들에게 이제 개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쪽에도 정자가 있고, 앞만 봐도 소나무가 너무 진짜 멋있네요. 아름답고. 이 마당 곳곳에 진짜 분재같이도 생긴 이런 모양의 소나무들이 향나무하고 많이 보입니다.
이 고택 앞에 있는 이 소나무들을 하나하나 보니까 이 똑같은 모양새가 하나도 없고 전부 이 제각각 특이한 이제 모양새를 가지고 있는데 진짜 운치 있게 생겼어요. 나무가 아마 그 시대에 이제 같이 이제 자랐는 나무 같은데 이렇게 이제 이끼가 다 끼어가 있잖아요. 우리나라 고택 자체도 좋지만은 이렇게 그 조경까지 정원까지 같이 돼 있으니까 훨씬 더 이 기품이 있어 보이고 너무 이쁘네요. 이 소나무 가격도 이거 상당할 것 같은데요. 진짜 멋지다. 이쪽에 있는 저건 향나무네요. 향나무도 살짝 비틀어져 가지고 저렇게 이제 자라는데 저것도 되게 참 모양새가 이뻐요. 이 나무 관리도 정말 잘 하셨네. 이것도 이제 향나무네요. 이 안으로도 집이 또 여러 채가 보입니다. 뒤쪽에도 이제 집이 있고 이 마당에 또 우물도 만들어 놨네요. 전형적인 조선시대 양반 고택이고 예전에 여기 이제 그 영암 군수까지 이제 지낸 그런 이제 양반집입니다. 저 안에 지금 현판 글씨 지금 보이죠? 저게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직접 이제 쓰신 글씨라고 그 얘기를 하는 거를 들었습니다. 아니, 이 집에 이제 조상님들이 지하에 계시다가 후손들이 재산 관리를 잘못해 가지고 경매로 넘어갔다는 소식을 만약에 이제 듣게 됐을 때 얼마나 그 가슴을 치고 원통해 하겠습니까? 진짜로 예끼 이놈하고, 그죠?
이쪽에도 이래 물길을 만들어 놨는데 이게 느낌이 이건 연못이 아닌 것 같고, 이쪽에도 이제 고인 물이 있고, 아마 느낌에 여기는 무슨 빨래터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예전에 제가 전라도 가갖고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. 아마 여기 하인들이 여기서 빨래를 하던 장소 같습니다. 그렇다고 뭐 양반들이 빨래 할 리는 없을 거고. 야, 이쪽에도 소나무 자태가 진짜 이쁘네요. 이걸 뭐 값으로 평가를 하기에는 그렇지만은 진짜 좋아 보입니다. 이 오래된 이 나무 문도 그렇고, 이거는 탱자나무 같은데요. 맞네. 이 어릴 때는 탱자나무가 정말 흔했는데 요즘은 이제 귀한 이런 식물입니다. 이 안쪽에다가 이 항아리를 다 묻어놨네요. 얘는 이제 장독대를 진열을 쭉 해놨네. 이 뒤쪽에 이제 초가집 보이죠? 저기가 이 집을 이제 관리하던 이제 옛날에 노비들이 살았던 집입니다. 여기서 이제 양반댁 마님이 부르면은 째깍 이제 쫓아오고 마당 청소하고 밥도 하고 이제 허드렛 일 그런 거를 이제 했다고 합니다. 비교되지요? 노비 하인들은 초가집에서 살고 이제 양반들은 저런 고래등 같은 이제 귀하집에서 살았고, 다 이제 뭐 옛날 얘기지만은 같이 비교를 해보니까 너무 초라해 보이네요. 항상 여기 있다가 저 안에서 마당사약 하면 예 마님하고 막 후다닥 쫓아가야 되고, 밤나무가 엄청 크게 자랐습니다.
이 뒤에도 이제 쪽문이 있는데 여기가 암만 해도 이제 동선이 딱 보니까 하인들이 왔다 갔다 한 그런 문으로 보입니다. 여기 민속마을을 한 바퀴 돌아보니까 동네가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돼 있고 너무 이쁩니다. 특히 돌담길 있잖아요. 야, 이건 너무 정감 가고 좋은데요. 이렇게 이제 또 이끼도 사이사이에 끼어가 있어 가지고 더 멋스러워 보이네요. 아이고야, 이쪽에도 또 물이 흐르고 있네요. 아, 저쪽에 팥빙수, 생과일, 저 뭐 카페식으로 운영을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네. 너무 이쁘네요, 여기도. 맞네, 카페 찻집 써놨네요. 이야, 여기도 소나무 진짜 잘 갖고 놓은 그런 집이네요. 마당에는 잔디도 이렇게 다 꾸며놔 놓고. 아, 구수하네요. 근데 이게 쌍화차를 시켰는데 이게 쌍화차인지 대추차인지 구분이 안 되노. 하여튼 다 몸에 좋은 겁니다. 아, 견과류가 많이 들어갔네요. 대추도 있고. 마을 들판에 저렇게 이제 허씨들이 이 방문객들을 반기고 있습니다. 허수아비. 아이고야, 이 허수아비가 도대체 몇 개입니까? 참 보기 좋네요. 들판을 지키는 묵묵한 수호자, 참 개성있게 만들어 놨네요. 오늘은 46억짜리 고택 정원도 구경하고, 그 다음에 이 아름다운 민속마을도 한 바퀴 다녀보고, 이렇게 또 허수아비가 반겨주는 동네에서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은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